시 되리니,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황태자님의 명령입니다. 아무도 문 열라고. 나소우시오 사령관 알레리안 알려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2분 후에 실험을 시작합니다 할 실험이 있으면 지금 다해이게 마지막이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나. 알겠어. 오늘 밤에 여기 같이 떠날 거야. 좋아, 같이 맹스크를 잡으러 가자. 맹스크는 잊어. 제발 좀잊으라고 이제는 우리 둘만 생각하자고. 맹스크가 죽기 전까지는 우리 둘만이란 건 없어. 난 지옥 끝에서 당신을 데려왔어. 그깟 복수 때문에 다내 팩에 지세며! 2단계 실험을 준비합니다. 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 당신도 포기하면 안 돼! 2단계 실험을 시작합니다. 이 실험으로 뭘 알아내겠다는 거지, 발레리안? 말했잖아. 난 칼날 여왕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고. 우린 당신의 몸 속에 두려운 변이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야겠어. 협조해줘서 고맙소, 캐리건. 당신은 협조하는 사람을 이렇게 가두어두나 보지? 안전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내 직접 그 문을 열어주겠어. 자, 정신을 밖으로 집중할 수 있겠소? 뭔가 느껴지죠오 일벌레? 당신 나보고 지금 저그 정신을 제어하라는 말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나 있어? 실험체들은 모두 통제하에 있어. 다음 단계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부화장으로 변이시켜보시오 부화장은 저그 기지의 중심 구조물입니다 부화장은 점막을 확장하며 이 점막 위에 다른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부화장은 애벌레도 생성하는데 이 애벌레를 변태하여 일벌레나 다른 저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화장에서 사용한 애벌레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보충됩니다 소 캐리건 실험실 안으로 일벌레를 더 들여 보내겠어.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자원을 채취해 보시오. <목소리> 잘하고 있어 캐리건. 일벌레를 더 변태할 수 있겠어. 무언가를 더 변태하려면. 대군주가 필요해. 그럼 만드시오. 대군주 하나 더 만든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는 대군주를 통해 보급품을 생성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확보한 보급품량과 현재 사용 중인 보급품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급품이 충분하지 않으면 유닛을 변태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물이 부족합니다. 잘하고 있어. 원래 여기까지 할 계획이었소만 조금만 더 해봅시다. 일벌리를 산란모습으로 변이시켜 보시오. 저그 건물로. 이제. 산란못이 있으면 부하장의 애벌레를 정글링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 이거 끝이 안 좋을 거란 거 알지? 이곳 환경은 완벽히 통제하고 있어. 산란못을 다 만들었어. 실험실로 내려가 확인해보시지. 아, 고맙지만 위에서도 잘 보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 캐리가. 아주 잘했어. 이 정도에 그렇게 감탄하면 이걸 보면 어쩌려고? 내가 저글링을 만들어 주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캐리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의 그 통제된 환경을 시험해 보는 거야. 지 알아 발레리안 절대 예측할 수가 없거든 실험을 중단한다 경비로봇을 투입해 저 안의 실험체들이 모두 제거하라 지하 구역을 봉쇄하고 선멸 전차를 가동하라 그 어느 것도 빠져나와으면안돼 내가 그 선멸 전차를 없애면 알게 될 거야 저그는 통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걸. 물이 부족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 발레리안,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 공세 실패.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 과학자들을 대피시켜. 저는 그것에서 탈출하! 이 녀석들도 조종해 주지. 게리건, 어, 이건, 이건 장난이 아니야. 저 그에게 장난이란 없어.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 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는 통 e 불능이야. 실험실 입구 봉쇄. 자동가스 방호시스템 가동. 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 내 저글링들이 가스에 죽어가고 있어. 문이 열렸어. 이제 e 멸 전차 차례야. ゴや 아직 여기 갇혀있는거 안보여? 섬멸전차 가동 아시오, 안 죽은 게 아니라 안 죽인 거야. 이제 저그가 위험하던걸잘 알았을 테니 모두 우리로 되돌려 보내겠다. 고맙소. 실험실 문을 열 테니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오. 그리고 다음부턴 원하는 게 있거든 말로 하시오. 기지를 절반이나 날려먹지 말고.